안녕하세요. 수선화입니다. 제가 저번 주 일요일날 밤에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오른쪽 다리는 괜찮은데 왼쪽 다리가 너무 저리고 아파서 베개에 다리를 올려놓기도 하고 또 다리를 주물러 보기도 하고 또 어디서 보니까 엄지발가락을 위쪽으로 당겨주면은 좀 저리는 게 없어진다고 해서 그렇게도 해보고 했는데 모든 <laughs> 방법을 총동원해도 저리는 거는 계속 되더라고요. 다른 때도 다리가 땡기고 저리고 그렇게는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조금만 있으면은 그 증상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계속 몇 분 동안 아프고 저려서 진통제를 먹어야 되나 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 걱정이 됐었는데 다행히 그 다음날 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. 저번에 왼쪽 발바닥 부분에 제가 뭐가 있는 것처럼 불편하고 아프다고 했잖아요. 그때는 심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증상이 오기도 하고 또 괜찮기도 하고 그래서 이대로 그냥 괜찮으려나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또 다리 전체가 그렇게 저리고 아프니까 좀 걱정은 됐었어요. 근데 제가 이 근육염에 희귀병이 있다 보니까 어디가 아프면은 그 통증이 옆으로 퍼져서 다른 데도 같이 아플 수도 있고 또 병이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아프면은 걱정을 많이 하는 것도 있어서 그 아픈 부위에 집중을 안 하고 긍정적으로 아무리 생각을 하려고 해봐도 통증이 실제로 있으니까 저는 힘들거든요. 딱히 그 순간 어떻게 대처할 방법도 없고 그렇다고 그럴 때마다 응급실 갈 수도 없고 바로 직접적으로 교수님께 여쭤볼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좀 답답하고 마음이 좀 좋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웬만한 통증은 좀 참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진통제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입원해서 주사 치료받고 나서는 도저히 그 통증을 견딜 수가 없어서 진통제를 몇 알 먹긴 하는데 평상시에는 제가 근육통이 오고 아파도 잘 먹지 않은 편이거든요. 열이 나면은 겁이 나서 먹는데 그 외에는 그냥 대부분 참는 편인데 이번처럼 그런 통증이 계속 지속되거나 강도가 세면은 좀 참기 힘든 편이에요. 다음 주에 제가 외래 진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서 교수님께 그 발바닥 아팠던 것도 여쭤보고 다리 저리는 것도 제 희귀병 때문에 그런 건지 한번 여쭤보려고요.
아, 김치 양념을 좀 털고요.
들고 새로 양념.
네. 고춧가루 넣고.
어.
이번에 우리 김치가 좀 맛이 좀 그렇죠. 절인 배추가 뭔가 잘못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미를 해서 김치찌개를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여기에 돼지고기를 넣을 예정입니다. 돼지고기 엄청 조그만한 거 <laughs> 마트에서 사온 거를 넣어서 먹어보려고요. 양파를 넣어줍니다. 일단 준비만 해놓고요. 설탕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를 추가해줍니다. 아까 김치 속을 털어냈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좀 넣어주고,
마늘을 넣어야 되는데.
마늘도 넣어줍니다. 기름 안 넣고 이대로 볶는가 봐요.
응.
돼지고기를 넣어서 같이 볶아줍니다. 김치를 먼저 볶고 그다음에 돼지고기도 같이 이렇게 볶아가지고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면 미리 끓여둔 다시멸치 국물을 넣어가지고 자작하게 끓여주면 될 것 같아요. 고기보다는 김치 양이 많게 하는 게 포인트 같아요. 다시 멸치 육수를 부어줍니다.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양파 넣었고 이대로 자작하게 계속 뭉근하게 끓여주면은 완성될 것 같습니다. 맛있겠어요.
이번에 외래 가서 피 수치 확인하고 입원을 아마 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저번에 제가 수치가 괜찮다고 두 달을 입원을 안 하고 주사 치료를 안 받았더니 그 다음 피 수치 보니까 너무 많이 치솟고 제 컨디션도 너무 안 좋아져서 급하게 외래 날짜를 당겨가지고 입원을 해서 주사 치료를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5월 달에 맞았으니까 6월 달 쉬었고 7월 달 이번 달에 주사 치료를 한번 받아야 그 다음에 덜 힘들 것 같아요. 이번 달에 진짜 너무 폭염 때문에 더워서 너무 힘든데 입원하면은 에어컨은 있겠지만 그래도 옆에 분도 계시고 해서 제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아무래도 병원이다 보니까 집보다는 더 답답하고 그렇더라고요. 공기도 그렇고. 다음 달에 입원하면은 더 덥겠죠? 입원해서 주사 치료를 받고 나면은 또 아플 텐데 그 아픈 거를 제가 아니까 미리 지금부터 걱정이 되네요. 요즘에 너무 더워가지고 체온 조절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면역억제제도 먹고 있고 제가 면역질환이라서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그렇게 해도 몸이 많이 힘든 것 같거든요. 근데 올해는 더위가 더 빨리 찾아왔고 폭염이 심하고 더우면은 숨이 너무 깝깝해서 제가 선풍기는 늘 제 옆에 있고 에어컨을 또 틀지 않으면은 이게 숨쉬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폐렴으로 고생했을 때 가래가 많이 차 있는데 제가 스스로 뱉을 힘이 없으니까 가래를 이렇게 뽑아줬거든요. 기계로. 가래를 뽑을 때 기침을 하면서 이제 여기를 가슴을 좀 두드려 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가래가 잘 뽑아져 나오는데 그때는 제가 힘이 없으니까 옆에 어머니나 아니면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두드려 주셨는데 가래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좀 세게 두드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세게 두드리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좀 고생을 많이 했었고, 저는 이제 폐활량이 60% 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숨 쉴 때 좀 숨이 짧고 숨이 빨리 가빠지고, 평소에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숨이 차고 좀 이렇게 활동을 하거나 걷거나 그러면 더 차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더워 오면은 더 그 증상이 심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더 힘든 것 같고, 또 한 가지 더 이유는 제가 이제 폐렴 때문에 고생해서 죽을 뻔했을 때 그 트라우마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중환자실에서도 얼음팩을 이렇게 몸에 대고 있을 정도로 신경성 그게 심했는데, 그것도 하나의 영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트라우마가 계속돼서 제가 이렇게 더울 때마다 그게 증상이 심해져 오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폐도 별로 안 좋고 신경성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게 남들보다 더 많이 더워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을 전기세 때문에 아무리 절약하고 안 틀려고 해도 제가 참고 참고 해도 도저히 숨쉬기가 힘드니까 안 틀 수가 없더라고요. 약하게 최대한 28도로 틀어놓거든요. 그러는데 저희 어머니는 또 기력이 없으시고 나이가 이제 드시니까 몸이 약해지셔서 그 체온 조절이 잘 안 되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더워도 힘들어하시고 너무 추워도 힘들어하시는데, 특히 추운 거에 좀 민감하셔서 그냥 선풍기 바람도 자주 안 쐬시는데 에어컨 바람을 또 세게 해놓으면은 좀 몸이 안 좋으시거든요. 그래서 저랑 좀 반대라서 같이 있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좀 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둘이서 좀 힘들어 하고 있어요. 근데 엄마께서 저한테 다 맞춰주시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 저는 이제 전기세 걱정도 들고 또 엄마 걱정도 되고, 그래서 여름이 얼른 갔으면 좋겠고, 겨울에 추운 것도 힘들지만 더우니까 너무 힘드네요. 여러분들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.
구독자 수가 이제 600명이 됐어요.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진심으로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아파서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고 너무 아플 때는 그마저도 못 올릴 때가 많은데 그래도 항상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와 이렇게 소통하고 같이 버티고 이겨내요.